자, 이제 두 세대밖에 남지가 않아서요. 사실 이렇게 좀 넓은 평수에 또 방 하나가 더 있는 어, 포룸 같은 쓰리룸 아파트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 서울 바로 옆인데요. 서울 쪽에서 빌라 가격으로 넓은 아파트 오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안녕하세요. 누나홀집 인사드립니다. 오늘 부천 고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한 개동 구 층 건물 스물아홉 세대의 아파트인데요. 이렇게 지상으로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행정구역은 고강동인데 원종역, 서에서 원종역 도보 칠 분 내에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대로변을 끼고 있어서 전혀 막힘이 없고요. 아쉽게도 지금은 여기 테라스 세대와 그 위층, 이 층, 삼 층만 남아있어요. 자, 금액대도 최초 분양 가격보다 정말 많이 내렸습니다. 일억 이상 내린 현장이고요. 이제 막바지 잔여 세대예요. 거의 대부분 서울권에 계신 고객님들이 입주를 하셨고요. 좀 넓은 사이즈 삼십 평대 아파트 역세권 찾으셨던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가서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할게요. 누나홀집 시작하겠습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집의 장점은 뭐냐면요. 서해선 원종역도 가깝고요. 서울 진입이 자차로 오 분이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에 숨은 공간이 있는데 이 숨은 공간은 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나누어져 있는데 삼 플러스 원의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세대밖에 남지가 않아서요. 사실 이렇게 좀 넓은 평수에 또 방 하나가 더 있는, 어, 포룸 같은 쓰리룸 아파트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 서울 바로 옆인데요. 서울 쪽에서 빌라 가격으로 넓은 아파트 오실 수 있습니다. 자, 주방 보시면 냉장고 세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충분히 다 들어갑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우측으로 가시면 메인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메인 안방인데 방 사이즈가 커요. 여기는 다른 호수들도 원래 방도 다 크고 사이즈가 굉장히 컸던 집입니다. 자, 붙박이장 하시면 충분히 열 자 이상 장롱 다 들어가니까 걱정이 없고요. 자, 왼쪽으로 보시면 이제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드레스룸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제 영상 속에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방이 하나 있죠. 사실 문만 없을 뿐이지 방이 한 개가 더 있는데요. 여기 드레스룸 공간으로 하셔도 되고, 우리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시거나 집에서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사무실로 쓰-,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책상 놓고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문은 없으니까 여기 차라리 커튼봉 해서 이제 커튼을 달면 왔다 갔다 하시는데 또 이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안쪽에 지저분한 거 안 보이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우측에 이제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자, 부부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 아무래도 또 아파트이다 보니까 공간도 넓습니다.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해요. 걱정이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에 부부 욕실이 꼭 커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여기 부부 욕실 크니까 걱정이 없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보시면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있는데요. 작은 방에 다용도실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는 어디에다 놓는지 우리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작은 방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성인 자녀분들이 이제 이쪽 동네에 좀 많이 살아요. 그래서 함께 뭐 대학생 자녀분들 이제 완전 출가하셔야 되는데 이제 요새는 서-, 우리 시집 장가를 좀 늦게 가시잖아요. 그래서 결혼을 늦게 하기 때문에 같이 엄마랑 부모님이랑 같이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방 사이즈가 작으면 좀 많이 불편해 하시는데 여기는 방 사이즈도 크고 걱정이 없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볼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시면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각 방마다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어느 방은 따로 벽걸이 에어컨을 한다고 하면 또 싸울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싸움도 없고 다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방금 전에 보셨던 그 방에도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요. 세탁기는 어느 방향에다 놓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왼쪽 편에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자, 안쪽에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포인트 컬러로 타일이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세면대 다 들어가 있고요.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원종역 역세권에 포룸 같은 쓰리룸 아파트고요. 잔여 세대 분양하고 있습니다. 서울 진입이 오 분이면 가능하기 때문에요. 서울에서 굉장히 가까운 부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에서 빌라 가격으로 아파트 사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